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의 김롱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넘치는 베스트셀링 BMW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바로 앞에 보이시는 F10 바디의 5 시리즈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520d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얘가 2000cc의 디젤 엔진인데요. 복합연비만 16km 나옵니다. 그래서 고속 타시면 그냥 20은 콧방귀 끼면서도 나오는 극강의 연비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지간한 옵션은 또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썬루프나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등등 다 들어가 있어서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1,000만 원대 가성비 있게 탈 수 있겠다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4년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범퍼 디자인도 다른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라이트 디자인 또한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스펙 마저 설명드리면 얘는 15년 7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이제 15년 이전 모델은 엔진 방식이 N47이잖아요. 근데 15년부터는요 B47로 넘어옵니다. 그럼 B47로 넘어오면 어떤 부분이 좋느냐? 실내에 탔을 때, 시동을 걸었을 때 진동이 적어요. 그 한 11, 12년식 520d 타보신 분들은 와, 진짜 경운기보다 심하다 이럴 정도로 진동이 되게 심하거든요. 얘는 그렇지 않다, 생각보다 정숙하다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주행거리는 13만 6천 킬로 정도 운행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B47 엔진의 520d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1,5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17인치 멀티스포크 휠에 타이어 잔여량은 한 60% 정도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앞에 헤드램프, 이제 사이드 쪽에 벌집 호박등이 사라지고 페이스리프트가 된 깨끗한 라이트를 볼 수가 있는데 눈썹 데이라이트까지 추가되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릴 같은 경우에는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는 kidney 그릴과 한번 페리된 범퍼와 전방감지 센서, 라이트 워셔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운전석 측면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얘는 준대형 세단입니다. 4.9m가 넘어가는 만큼이나 공간성이 되게 뛰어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보시면 전기형은 없는 옵션입니다. 컴포트 액세스가 터치 방식으로 들어가는데 옛날에는 그냥 리모컨으로 열고 잠그고 한 다음에 열었어야 되지만 지금은 터치 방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샤크 안테나에 썬루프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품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상품화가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세 줄의 LED tail lamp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쪽에 뭐 플라스틱 가니쉬도 안 들어가고 all white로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세련되면서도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후방감 센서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1000 중반대에 전동 트렁크 있으면 다들 좋아하실 만한 옵션이었죠. 이어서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면 준대형 세단답게 되게 깊숙하면서도 지금 내장재나 이 플라스틱 가니쉬 쪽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보시면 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외관 못지않은 청결도 띄고 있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내장재 센터 fascia 쪽 보셔도 블랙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와, 진짜 N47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의 진동이 거의 없다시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매력적인 것 같고요. 이어서 계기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 현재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계기판 디자인 또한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3만 6,339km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핸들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현재 크루즈 컨트롤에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우측에는 오토 레인 센서가 있고요. 이어서 좌측에는 오토 라이트의 헤드업 버튼 따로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히든 포켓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보시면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도 도어 트림 은은하게 잘 나오는 거를 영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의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작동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에어 벤트 밑쪽으로 CD 플레이어와 즐겨찾기 버튼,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이제 5단 이상 틀어놓게 되면 여기서 막 헬리콥터 소리 나는 차량 되게 많잖아요. 오늘 그런 소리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고 차가운 바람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전자식 기어봉에 전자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주차감지 센서에 조그 셔틀이 있는데요. 지금 버튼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했다는 거고요. armrest 쪽 보시면은 양문형 콘솔 armrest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에 블랙박스 있고요. 이어서 위쪽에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천장 내장재 컨디션도 이 정도면은 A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sunshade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너무 괜찮습니다. 이제 F바디 5 시리즈 1000 중반대에 좀 빨리 사야겠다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 다른 차 상태 엉망인 차량들 되게 많습니다. 오늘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만큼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 극히 드물다고 설명드리고요. 이제 2열 넘어갈게요.
자, 지금 2열로 넘어왔습니다. 와, 2열은 진짜 넘사벽이네요. E 클래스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트를 보시면 면적도 넓고 되게 쿠션감이 상당해요. 그리고 살짝 뒤로 뉘어져 있는 각도이기 때문에 headroom, legroom 여유 공간이 어마무시하고요. 장거리 운행에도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armrest 쪽으로 보시면 컵 홀더의 수납 공간까지 있고요. 이어서 앞쪽으로 보시면 2열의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빨 나간 거 없이 에어 벤트 컨디션도 매우 훌륭했고요. 자, 지금까지 1열과 2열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뭐 전차주의 말이에요. 이거는 뭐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스피커를 튜닝했다고 합니다. 음질이 훨씬 더 좋은 걸로 개조를 했다고요. 그리고 ambient도 이렇게 심어가지고 붉은 빛이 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깨끗하고요. 상품화 진짜 잘 해놨고, 지금 뭐 엔진 커버 떨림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소리 또한 되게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본네트를 보셔도 크게 스톤 칩도 크게 안 보이고 유리도 생각보다 깨끗한 편이고, 오늘 너무 괜찮은 5 시리즈 준비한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스펙 말씀드릴게요. 520d고요. 15년 7월에 출고된 B47 엔진이었습니다. 13만 6천 킬로 정도 탔고요. 완전 무사고였고요. 판매 금액 1,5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현재 3년 조금 넘게 장기 렌트로 이용됐던 차량이어서 다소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